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섯 번째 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연합회님 반갑습니다. 네, 뭉치님 반갑고요. 이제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 재밌는 이야기, 저만 재밌는가? 예, 같이 재밌을. 오늘 제가 보이십니까? 개인 투자조합. <coughs> 실제 중소기업 기술 창업을 갖다 하다 보면은, 중소기업을 하다 보면은 가장 힘든 게 자금이죠. 자금이죠. 그래서 자금을 하는데 저희 쪽에서는 출연금을 받고 보조금, 지원금, 융자, 그리고 민간 쪽에 투자를 받는데, 오늘은 이쪽에 개인 투자조합에 대해서 그걸 교육을 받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쪽에서 제가 알고 있는 투자조합에서 하는 교육인데, 그쪽에서 필요한 부분을 갖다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엔젤 투자 쪽에서 저희 쪽에서 하는 협회 쪽에 중소기업들 중에서 자금난 겪고 있는 부분에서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 해가지고 오늘 갔더만은 여기에서는 조건이 그렇더라고요. 첫 번째가 3년 이내에 매출 성장이 극대화될 수 있는 기업, 자본금이 1억 원 이상이고 연매출 20억 원 이상 기업, 그리고 타겟 시장은 1조 원 이상, 그리고 생존을 위한 투자 자원이 아닌 성장을 위한 투자, 생존, 즉 운영자금이 아니고 시설이라든지 즉 성장을 할 수 있는 거. 마지막으로 조합의 투자기간인 3년 이후에도 투자금 회수에 문제가 없는 기업. 즉 말하면은 <clears throat> 이익 잉여금이 그쪽에서 딱 하나 하더라고요. 기업을 갖다 하는 입장에서 투자하는 기업은 이익 잉여금을 가장 많이 내는 회사, 그 회사가 투자 대상, 벤처기업에서 투자를 갖다 한다. 개인 투자조합의 투자 조건 자체가, 네, 감사합니다. 연합회님 감사합니다. 제가 배웠습니다. 제가 교육을 하고 온 게 아니고, 저도 자금 때문에 그걸 못했고, 투자 유치를 갖다가 한다라고 했을 때 매력적으로 받아야 되는데 그걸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제가 투자를 받기 위한 부분은 투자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갖다 하느냐, 그런 쪽으로 제가 배우고 왔습니다. 개인 투자조합을 결성을 하는 방법, 그 운영을 하는 방법, 등록을 하는 방법, 이쪽에서 하는 거는 개인 투자, 내가 어떤 괜찮은 회사가 있다 라고 했을 때 이 회사를 위해서 투자조합을 결성해 가지고 투자를 받는 겁니다. 뭉치님께서 지금 이쪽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아시는 것 같네요. 예. <clears throat> 저는 이런 부분에 오늘 그래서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 같이 쉽게 사실상 기술 창업을 제가 기술 창업 R&D, 기술 창업 전도사로서 역할을 갖다 하고 있지만은 반드시 아는 거는 기술만 해서는 절대 못 큰다라는 걸 오늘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을 갖다가 갖고 있대 이 기술을 갖다가 파는 데 대해서는 팔 수 있는, 팔고 마케팅 이걸 잘 팔아야 기술이지, 내 기술만 뛰어나다 해서는 뭉치님 감사합니다. 초콜릿 감사합니다. 기술만 갖고 있는 사람 가지고는 절대 못 큰다라는 걸 다시 한번 알 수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주제를 다른 부분들은 또 진행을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뭉치님 감사합니다. 초콜릿 감사합니다. 뭉치님하고도 또 재밌는 부분을 사업을 같이 할 부분이 또 생겼습니다. 연합회님, 그리고 이때까지 풍선 감사합니다. 오늘 보니까 오늘 이야기할 내용이 6차 산업 시나리오 중에서 6차 산업 기술 창업과 드디어 떡볶이 이야기를 합니다. 떡볶이 음식점업 이쪽 부분 해가지고 오늘은 그 6차 산업도 떡볶이집과 관련 있고 업종도 도소매, 운수, 숙박, 음식점이기 때문에 오늘은 연합회님을 위해서 떡볶이 위주로 <laughs> 진행을 갖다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감사합니다. 드디어 시나리오가 이제 6차 산업 기술 창업 쪽으로 들어갑니다. 지난번에 첫 시간에 언급을 했었죠. 6차 산업 6차 산업 1차 더하기 2차 1 곱하기 2 곱하기 3도 6이고 1 더하기 2 더하기 3도 6이고 같이 합이 6차, 곱해도 6 더해도 6, 합이 6차 산업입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의 6차 산업을 대상으로 기술 창업을 갖다 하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이 <clears throat> 6차 산업의 대표적인 게 이 자연드림파크입니다. 아이쿱, 이거 협동조합, 쿱 들어간 것들은 전부 다 협동조합입니다. 협동조합. 협동조합인데, 그 6차 산업의 가장, 이는, 그 자연드림파크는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왜? 이 모델이 정말 좋고요. 세계적으로 자연드림파크처럼 운영되는 데가 없어가지고 이쪽에는 전 세계에서 몰려오고 있습니다. 원래 협동조합의 가장 유명한 곳은 제가 알기로는 스페인의 몬드라곤입니다. 몬드라곤 협동조합이 벤치마킹 해가지고 몬드라곤 같은 경우는 스페인 나라의 한 9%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9위입니다. 9위. 서열 9위입니다. 협동조합인데 우리나라에 치면은 농협이죠. 농협인데 스페인에서 가장 큰 협동조합이면서 그 대기업하고 다 합쳐가지고 서열 9위, 9위, 10위 정도 랭킹이 됩니다. 그래서 전 세계 가장 뛰어난 협동조합인데, 그게 전 세계 몬드라곤을 협동조합을 방문하기 위해서 엄청, 네, 축구팀이 스페인 바르셀로나, 그것도 협동조합이죠. 협동조합입니다. 유명하죠. 그거는 바르셀로나 시민들이 만들어요. 우리나라에도 마산 축구단이 그거 했죠. 시민들이 출자를 갖다 해가지고 조합으로 만들었는가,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죠. 그거는 이제 축구장으로 해가지고 협동조합으로 해가지고 만드는 거고, 몬드라곤 같은 경우는 제조, 그 다음에 금융, 쪽을 위주로 해가지고 유통까지 백색 가전 쪽으로도 했다가 한 2014년도에 제조 쪽의 협동조합은 무너졌습니다. 그 신부님, 그 창설하셨던 신부님께서 돌아가셔가지고 <clears throat> 돌아가시고 나서 제조 쪽에 울고 울고 올 겁니다. 울고. 그 협동조합이 가장 그 가전 쪽에서는 유럽 쪽에서 엄청 괜찮았는데 무너졌습니다. 그 협동조합의 스페인의 몬드라곤이 가장 뛰어난데 드디어 우리나라에도 이 자연드림 파크가 새로운 모델로 전 세계에 유례 없이 없는 벤치마킹 모델로 해가지고 세계 협동조합에서 찾으러 옵니다.
그분께서 강대신, 그때 발건강 하시고, 그러시구나. 예, 자주 인사드렸습니다. 저도 협동조합에 상당히 관심이 많습니다. 6차 산업 쪽에서 이게 다시 이제 자연드림 쪽으로 오게 되면은 얘가 왜 하냐 그러면은 구례 쪽에는 인구가 얼마 없습니다. 남원 밑에 지리산 인근이죠. 그런데 이쪽에서 촌에다가 이거 한 30만 평 정도의 땅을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협동조합을 만든다는 한 30만 평, 요게 지금 그림에 나와 있는 부분이 <clears throat> 아이고, 제가 조작을 잘 못하는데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김치공장도 있고요. 김치공장도 있고 극장도 있습니다. 영화관, 상영관입니다. 상영관. 극장도 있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촌에는 극장들이 없죠. 저 두메산골 같은데 극장이 없습니다. 예, 구례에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상영관 있다 그러면 그림에 떨기죠. 케이블 TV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오는데, <clears throat> 여기에서 논 있고 산 있고 그런 쪽에다가 제조 공장도 만들고 음식점도 만들고 테마파크도 조성하고 해가지고 그쪽에서 구례시의 사람들을 갖다가 일자리도 만들어 줘가지고 일자리도 만들고 여기에서 락 공연도 하고 많이 그 테마 관광객 엄청 들어옵니다. 그래서 구례 쪽을 갖다가 이 대표적으로 이 관광산업으로 발전시켰습니다. 그리고 김치 공장에 있어 가지고 거기에서 논 밭에서 난 배추 가지고 김치까지 만들고, 지난번에 6차 산업 말씀드렸죠. 배추를 내다 팔면은 배추값밖에 못 받지만은 거기다가 배추값을 고추장하고 해가지고 김치를 갖다 만들어 팔면은 훨씬 더 비싸게 팔죠. 수출도 하고. 그리고 아이쿱 협동조합을 했기 때문에 아이쿱은 생협이죠. 생협은 소비자 협동조합입니다. 그쪽에서 녹차는 저 보성이죠. 전남 보성. 그리고 구례도 있기는 한데 녹차로 유명한 데는 저 보성으로, 구례 쪽에 구례 녹차보다 보성 녹차가 유명하고, 구례 쪽에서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 협동조합, 자연드림파크의 협동조합의 방문 쿠폰을 갖다 하면 서울에서 버스로 무료로 일반인들은 1박 2일 코스로 해가지고 5만원, 5만원 하고 하더라고요. 예. 예, 유명한 데입니다. 그래서 이쪽처럼 6차 산업 기술 창업, 오늘 제가 6차 산업 기술 창업의 가장 우리나라에서 가장 성공한 모델, 세계적으로 가장 성공한 모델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갖다가 말씀을 드립니다. 즉 논에다가 그 논밭, 농업이죠. 농업지역에다가 제조업을 공장을 끌어들이고, 그 다음에 관광까지 유치를, 관광산업까지, 3차 산업의 관광까지, 영화산업, 관광산업, 놀이공원까지 있어서 테마파크도 있고 그랬습니다. 우리 막 공장, 우유 공방, 막걸리 공장도 있고, 유정란, 계란도 키우고, 우리 많이 하죠. 즉 촌에서 할 수 있는 걸 갖다 다 해가지고 내다 파는 것까지 갑니다. 그래서 아이콥 생협을 통해 가지고 전국으로 또 다른 협동조합의 생협에다가 납품도 하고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서로 도울 수가 있죠. 그 협동조합이 가장 좋은 점이 협동조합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그 자체가, 협동조합 자체가 그 유통 플랫폼입니다. 해외까지도 연계 다 돼 있어 가지고 해외 쪽으로 수출도 하고, 그 자동적으로 협동조합을 갖다가 협동조합을 만들게 되면은 협동조합만 잘 이용을 하게 되면은 수출이 자연적으로 됩니다. 그래서 협동조합, 우리나라에는 그런 협동조합을 갖다 제대로 이용을 못하고 있죠. 다음 시간에, 다음 다음 시간에 협동조합 기술 창업을 갖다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정말 좋다. 6차 산업 할 때는 그 협동조합도 아주 괜찮은 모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화개장터. 그럼 6차 산업 왜 필요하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1차 산업, 즉 농어촌, 농촌에는 지금 노령화, 사람도 막 줄어들고 있죠. 또 FTA 확대해가지고 지금 배추도 중국에서 들어오니, 뭐 쌀, 지금 갈치도 중국에서 들어오고, 러시아 쪽에서 황태도 러시아에서 다 들어오고, 우리나라 지금 우리나라 국산품 생산을 해서는 정말 힘들죠. 닭고기도 그렇게 들어오고 해가지고 정말 힘듭니다. 우리는 1차 산업이 너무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자식들은 다 도시로 보내고 인구들은 자꾸 줄어들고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공장들도 촌에 가서 지을 안 하죠. 물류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그 들어가고 나가고 공장 지어가지고 팔라 그러면 또 가장 문제가 제조 공장을 갖다 지으면은 인력이 없다니까 직원들 뽑기가 정말 힘듭니다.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직원을 뽑기 힘들기 때문에 제조 쪽이 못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서비스도 마찬가지죠. 인구가 없으니까 팔아먹을 것도 없죠. 식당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귀농도 기피하게 되죠. 특히나 젊은 세대들. 백화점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촌에 가서 안 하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농촌 인구들이 해외 쪽에서 마누라 찾고 그렇게 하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2차 산업 볼까요? 이거는 농촌 쪽이 아니고 2차 산업을 갖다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지금 우리나라 원래 제조 강국이죠. 제조 강국인데 지금 가동률 일본하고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성수기죠. 중국은 내수를 갖다가 엄청 거했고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실업률이 거의 0. 몇 프로 가까이 되죠. 사람들 골라 잡아가지고 회사를 골라 잡습니다. 우리나라는 졸업해도 취업할 데가 없죠. 인구들 없습니다. 취업률 계속 올라가죠. 그럼 안 되니까 장사 안 팔리니까 내수가 축소되다 보니까 폐업도 하고 노는 설비들도 많고 실직자들도 막 나오고 2차 산업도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3차 산업 볼까요? 지금 진입장벽 되긴 했죠. 프랜차이즈가 엄청 많이 깔렸죠. 그러다 보니까 프랜차이즈만 돈만 조금 있으면 프랜차이즈 커피숍 프랜차이즈 할 수 있고 뭐 백종원 백다방도 다방도 1,500원짜리들 풀 수 있고 엄청 많습니다. 이거 우리나라 그리고 폐업하고 창업이 가장 활발한 게 커피숍이 1위, 통닭집이 2위, 자연드림 6차 산업 맞습니다. 볼까요? 자연드림 조금 있다가 저 뒤에 나옵니다. 뒤에서 제가 이 자연드림이 왜 6차 산업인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